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분극, 탈분극, 재분극 드디어 이제 흥분의 전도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다.
알겠습니다.
그 전 시간, 전전 시간 계속 흥분이 뭐고 막전위가 뭐고 그럼 뉴런막은 뭘로 이루어져 있고 막 이런 거 했단 말이야.
예.
그거 다 왜 한 거냐면 오늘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을 위해 칼에 갈았다.
오늘이 그날입니까?
오늘이 그날이다.
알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laughs> 부분. 분극, 탈분극, 재분극 바로 간다.
예.
가지.
가지.
자, 첫 번째 분극. 자, 분극, 극이 분리됐어요.
분극. 예.
이게 분극이야. 극이 분리된 걸 분극이라고 하는 거고. 자, 이 그림 익숙하네. 자, 얘 좀 치우고. 익숙하네. 이거 무슨 그림이야?
뉴런입니다.
뉴런 막의 구조를 지금 내가 그려놓은 거잖아.
예.
자, 복습 겸, 그리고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 나트륨 이온은 항상 펌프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고 있었고, 아, 이거 혹시 이것만 듣는 우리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다 써놓을게요. 친절하게. 얘 펌프, 그리고 얘는 항상 오픈, 항상 열려져 있는 나트륨 통로.
예.
얘는 자극에 의해서 열리는 나트륨 통로.
나타났군요.
자, 여기 원기둥 항상 오픈 칼륨 통로.
예.
얘도 항상 오픈 칼륨 통로. 얘는 자극에 의해서 열리는 칼륨 통로. 자, 이거고. 자, 원래 기본 상황이 파란색이 나트륨 이온인데 나트륨 이온이 세포 외부에 많다고요.
예.
아, 이것도 좀 써줘야겠다. 여기가 외부고 여기가 내부.
알겠습니다.
자, 그럼 나트륨 이온은 여기에 항상 적어요.
예.
여기는 칼륨 이온 항상 많죠.
맞습니다.
예, 칼륨 이온은 외부가 항상 적어요. 자, 이게 왜 항상 있냐고 하면 여기서 이온들이 입출입을 하는데 베이스는 확산이에요. 통로를 통해서 이동하는 거는 ATP를 사용하지 않는 확산을 통해 이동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처음에.
예, 맞습니다.
맞지? 확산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이 들어와 봤자 똑같아지는 정도지 절대 이게 바뀌질 않겠지.
예.
절대 세포 내부에 나트륨이 더 많아지는 그런 미친 상황은 없다고. 그러니까 진리라고 하는 거야. 아, 한 가지 내가 깜빡하고 안 그려놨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야. 펌프를 통해서는 칼륨 이온이 항상 유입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예.
근데 분극은 이게 끝이야.
끝입니까?
분극이란 거는, 자, 여기 아래 개념 보자. 뉴런이 자극을 받지 않은 안정한 상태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끝인 거고, 지금 이온들의 이동만 한번 볼게. 자극을 받지 않았어도 항상 열려져 있는 통로를 통해서 나트륨 이온이 유입된다.
예.
Na 플러스가 유입되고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자, 항상 열려져 있는 칼륨 통로를 통해서 칼륨 이온이 이렇게 유출되고 있어.
유출전도.
물론 펌프도 작용하고 있고.
예.
자, 이 상태를 분극이라고 하는 거고, 이때 분극 상태에서, 자, 초록색으로 할게. 분극 상태에서 나타나는 뉴런의 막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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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전이 까먹었지?
막전이.
내부 빼기 외부, 내부 빼기 외부의 전위 차이가 휴지전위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휴지전위라고 부르고 이거를 이 값이 마이너스 70mV.
알겠습니다.
자, 그럼 마이너스 70mV라는 거는 내부 빼기 외부 한 게 일단 음수네?
예.
그럼 어디가 전위가 더 높은 거야?
외부가 높습니다.
<laughs> 좀 걸렸다. 괜찮아, 괜찮아.
예.
외부가 더 높다는 거야, 전위가. 전위가 높다라는 것은 곧 무슨 뜻일까? 양이온이 많다 이거야.
많고.
아, 그럼 여기서 바로 정상적인 학생이라면 의문 바로 들어와야 된다고.
예.
아니, 외부에 나트륨이 많은 건 알겠는디요.
예.
알겠는디요. 내부에는 칼륨이 많다면서요.
맞습니다.
얘도 양이온이고 얘도 양이온인데 왜 외부에 양이온이 많습니까, 先生? 이거 아니야?
예, 왜 믿고?
이 정도 질문 안 나와? 이게 원래 정상적인 그 학생의 질문이야. 어? 외부에 양이온이 많다며 지금 휴지전위 값을 봤더니 막전위 값을 봤더니 마이너스 70이니까 외부에 양이온이 많은데 지금까지 내가 했던 말들로는 다 설명이 안 돼.
예. 예.
나트륨 이온이 많은 건 알겠는데 칼륨 이온은 안에 많잖아. 그러면 내부에도 양이온이 많은 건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어떻게 된 겁니까?
그냥 외부가 많은 거야.
왜 믿고?
나트륨 이온이 많은 거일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거야. 여기 내가 칼륨 이온 통로를 더 많이 그려놨지.
예.
두 개잖아. 여기는 한 개잖아. 그 말은 뭐겠어?
예.
칼륨 이온이 밖으로 빠지는 게 안으로 들어오는 나트륨보다 더 많다는 거야.
더 많습니다. 예.
그러면 칼륨도 양이온이고 나트륨도 양이온인데 세포 외부가 양이온이 어떻게 되겠어?
더 많습니다.
더 많지. 어쨌든 더 많이 나가고 있는 거잖아.
예. 예.
그래가지고 세포 외부에 양이온이 많은 거고 분극 상태에서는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70mV가 된다.
알겠습니다.
이 값을 휴지전위라고 하는 거고 용어 기억해놔야 돼.
예.
분극 상태에서 막전위를 우리가 휴지전위라고 하는 거고 값은 마이너스 70mV. 자, 복습 겸 휴지전위의 생성 원리에 대해서. 자, 왜 그렇다고? 항상 열려져 있는 나트륨 통로 수보다 항상 열려져 있는 칼륨 통로의 수가 많기 때문에 칼륨 이온이 더 많이 나가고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어떤 이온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양이온이 어쨌든 많이 나가는 거니까 외부에 양이온이 많겠구나. 이게 이유 1. 그 이유가 하나 더 있어. 내가 여기 안 그려놨는데 이게 교과 과정인지 몰라서 안 그려놨어. 여기에 이렇게 생투를 하면 알 텐데 여기 막단백질이 있단 말이야.
예.
막단백질, 막 프로틴이니까 그냥 P라고 쓸게. 막단백질이 있는데 얘들이 음전하를 띠고 있어, 이렇게.
그렇습니까?
얘가 음전하를 띠고 있으니까 세포 내부에 있는 양이온들과 이게 전하가 상쇄되는 거야. 맞지?
예.
그래가지고 세포 내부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양이온이 더 적겠지. 이런 막단백질도 있고 나가는 놈도 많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휴지 전위 생성 원리가 이거야. 아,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분극 상태에서 막전위는 마이너스 70mV인 거지. 외부에 양이온이 많은 거야.
알겠습니다.
자, 이런 분극이 끝이고, 자, 이제 탈분극 가자.
탈분극 가지.
자, 아까 분극이 뭐라고 했어? 극이 분리돼서 분극이라고 했단 말이야. 극이 분리돼서 분극인데 탈분극은 뭐겠어, 그러면?
예. 분극이 아닌 거.
그렇지, 그렇지. 탈분극이야.
예.
탈분극. 너도 탈급식하고 싶잖아, 지금.
탈급식.
너 탈급식이잖아, 지금. <laughs> 아, 지금, 아, 죄송합니다.
군대 다녀왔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탈분극이란 거는 분극 상태를 탈했다. 분극 상태를 벗어났다.
예.
이렇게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또 지겹지만, 이온의 이동을 그려야겠지.
맞습니다.
자, 나트륨 이온은 항상 펌프를 통해서 유출되고 있어요. 이 동그라미 이제 익숙해질 대로 됐어.
예.
펌프야. 맞지?
맞습니다.
칼륨 이온은 항상 유입되고 있어요.
유입됩니다.
그리고 항상 열려져 있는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 나트륨 이온이 유입되고 있지.
들어갑니다.
확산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돼.
예.
아, 이거는 표시해야겠다. 너무 중요하니까.
그리고 칼륨 이온은 세포막 내부가 많은 거고. 자, 항상 열려져 있는 칼륨 통로를 통해서 칼륨 이온이 유출되고 있어요.
유출됩니다.
이거는 똑같아. 이거는 분극 상태랑 똑같은데 무언가 일이 있다. 자, 무언가 일. 자, 여기를 봅니다. 역치 이상의 자극이 가해진 뉴런의 부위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던 막전위가 상승하는 현상을 우리가 탈분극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이 전까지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던 막전위가 뭐예요? 분극 상태였지.
예.
그게 깨지면서, 그 안정적으로 유지되던 상태가 깨지면서 막전위가 상승하는 현상을 우리가 탈분극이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뉴런이 자극을 받으면 분극 상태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고 막전위가 상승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이거지. 자극을 가해주잖아? 그럼 맨 처음에 배웠잖아. 나트륨 이온이 유입된다고 했지?
예.
나트륨 이온이 유입되는데 바로 이 통로를 통해서. 이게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통로잖아.
맞습니다.
자극을 가하잖아? 그럼 그 부위에 이런 통로가 있었을 거지. 그 부위에 이 통로가 갑자기 열려.
예.
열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
들어갑니다.
나트륨 이온이 들어오는데 좀 빡세.
빡셉니까?
옆에 친구처럼 졸졸졸 들어오는 게 아니라 빡세게 들어와. 그냥.
콸콸콸입니까?
콸콸콸 들어와. 나트륨 이온이 대량으로 유입된다.
예.
자, 나트륨 이온이 대량으로 유입된다. 자, 그러면 우린 항상 막전위를 염두에 둬야 돼요. 막전위를 생각해야 돼. 막전위란 게 내부 빼기 외부였는데 이 값은, 전위 값은 양이온 수에 의해서만 결정된다고 했지.
예. 예.
지금 내부의 양이온이 어떻게 될까? 그러면 많아지지.
맞습니다. 예.
나트륨 이온이 콸콸콸 들어왔으니까. 그럼 내부 빼기 외부 값은 변하지.
예, 변합니다.
일단 변하는 것 자체가 탈분극이야.
알겠습니다.
왜? 분극 상태를 벗어났잖아, 변해가지고.
예.
그리고 이 변하는 값이 나중에는 이제 어떤 역치 전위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값까지 가게 되는 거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할 겸 탈분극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볼게. 자, 방금 내가 설명한 게 뭐야? 외부 자극이었어.
예.
외부 자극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고?
통로가 열립니다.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나트륨 통로가 이렇게 열려버린다고. 열려버리면 나트륨 이온이 콸콸콸 유입이 된다고.
들어갑니다. 예.
오케이. 자, 이러면 탈분극이 일어난 거야. 막전위가 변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맞지? 분극 상태에서 벗어났잖아.
예.
분극 상태에서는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70mV였잖아. 근데 내부에 양이온이 많아지게 되면 마이너스 70mV보다는 상승하겠지.
예.
마이너스 60이든 마이너스 50이든 뭐 0이 되든 10이 되든 30이 되든 바뀐다고.
맞습니다.
그럼 탈분극한 거야. 자, 다음 원인. 흥분의 전도가 있다.
예.
이것도 앞에 했던 개념을 통해서 이해하는 거야. 자, 지금 내가 뉴런의 세포막의 일부분만 그려놓은 거잖아. 그런데 옆쪽도 쭉 연결해서 그렸어. 그럼 자극을 여기다 준 거야.
예.
자극을 여기다 주면 나트륨 이온이 여기 쪽에서 들어오겠지.
맞습니다.
근데 나트륨 이온이 들어오고 나서 가만히 있는다?
수평적 이동.
수평적 이동을 한다. 잘 들었어. 수평적 이동을 하게 된다고.
예.
이렇게 오게 되잖아? 그러면 자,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먼저 닫혀있던 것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닫혀있는 상태예요. 분극이었어요. 근데 얘가 이동을 이렇게 해오잖아.
예.
여기 나트륨이 도달을 하게 되지.
맞습니다.
그럼 얘가 하나의 자극 마냥 얘를 열어버려.
엽니까?
얘를 열어버려. 그럼 또 어떤 일이 발생해?
들어갑니다.
얘가 우르르 들어오게 된다고. 아, 그럼 또 탈분극이 발생한 거네.
예.
그래, 맞지?
예.
탈분극의 원인은 흥분의 전도도 있다. 흥분의 전도란 게 나트륨의 수평적 이동이라고 했잖아. 옆에 자극을 줘서 들어온 나트륨 이온이 수평적 이동을 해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부위에 나트륨 통로를 열어버릴 수도 있다. 그럼 이 부위에서 탈분극이 발생했다. 전혀 이상한 거 없지.
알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원인은 신경 전달 물질인데 이건 약간 다음에 배울 내용이야. 우리는 흥분의 전도를 배우는 거고 흥분의 전달은 다른 거란 말이야.
그렇습니까? 예.
조금. 얘는 흥분의 전달에서 나오는 거니까 나중을 기약하자.
알겠습니다.
지금 배우면 머리 터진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역치와 역치전이 개념이 나와. 지금 탈분극하고 있는 거, 우리 탈분극하고 있는데 이미 다 아는 것 같지만 얘를 배워야지 완벽해지는 거지. 자, 별표 쳐놓고 역치와 역치전이 개념에 대해서 먼저 용어를 알고 가자. 역치란 게 뭐냐면 자극에 대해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데 필요한 최소한의 자극의 세기야. 어떤 반응을 일으키려면 그 자극의 세기가 어느 역치 이상을 넘어야 된다 이 말이지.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위에서 이렇게 자극을 통해서 이 통로가 열리고 나트륨이 들어온다고 했잖아.
예.
근데 그 자극이 꼭 무슨 자극이어야 돼? 역치 이상의 자극이어야 된다 이거지.
알겠습니다.
역치 미만의 자극이면
문 안 열립니까?
역치 미만의 자극이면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거지.
알겠습니다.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 그 부위에 나트륨 이온이 들어올 수는 있어. 살짝 열려가지고. 근데 금방 닫히겠지.
예.
자, 그리고 역치 전이. 아니다. 역치 미만의 자극은 이게 통로를 열 수가 없다.
문 엽니까?
이렇게 딱 정할게. 생명과학 원에서 그냥 우리 그렇게 가자.
알겠습니다.
가지. 자, 역치 전이는 뭐냐?
가지.
조금 달라. 활동 전이를 일으킬 수 있는 최소한의 막전이인데, 자, 이게 뭐냐면, 역치 이상의 자극을 가했을 때 통로가 열리고 나트륨이 들어와가지고 막전이가 상승한다.
예.
여기까지 바로 슬슬슬 이해가 가야 돼.
갔습니다.
막전이가 상승하는 건 내부 빼기 외부인데 막전이 값이 내부에 양이온이 막 들어오니까 당연히 이 값이 상승하는 거고, 근데 이 막전이 값이 상승을 하다가 역치 전이라는 어떤 한계선을 넘어가 버리잖아?
예. 예.
얘보다 더 올라가 버리잖아? 막전이 값이. 그러면 진짜 말도 안 되게 대량으로 유입돼.
그렇습니까?
나트륨 통로가 급격하게 더 많이 열려. 자, 지금 내가 그러는 거는 일부분이고 일각일 뿐이야. 실제로는 이런 통로들이 얼마나 많겠어. 근데 처음에는 역치 전이를 넘어가기 전에는 그 자극을 준 부위에 나트륨 통로가 살짝 열렸던 거지.
예.
그런데 나트륨이 졸졸졸 들어와서 어느 순간 그 막전이 변화가 역치 전이를 넘어가게 되면 그냥 대량으로 급격하게 많이 열려가지고 초대량이 유입된다.
알겠습니다.
자, 그거를 우리가 막전이 상승이 역치 전이를 넘어가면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탈분극이 역치 전이에 도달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경우에는 나트륨 통로가 급격하게 많이 열려서 세포 안으로 대량으로 유입됩니다.
대량 유입.
대량으로 유입되기 때문에 내부 빼기 외부 값은 결국 플러스 값까지 가버리는 거지.
알겠습니다.
여기가 더 많아지는 사태까지 가버리는 거야. 자, 이때 막전이의 최대값 어디까지 간다? 플러스 30mV 정도까지 간다.
알겠습니다.
분극 상태일 때의 그 막전이 값을 우리가 휴지전이라고 했고 마이너스 70mV라고 했어.
예.
그런데 그 자극이 들어와가지고 나트륨이 들어와가지고 막전위가 상승을 하는데 그게 역치전위보다 더 올라갔네? 그럼 대량으로 나트륨이 유입되면서 어떻게 된다고? 이 막전위 값이 플러스 30까지 간다고. 어디서 마이너스 70mV에서 거의 그 정도 올라가는 거지.
예. 100 올라갑니다.
이 값이 거의 100 정도 있잖아? 그 값이 활동전위야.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올라간, 증가한 100mV를 우리가 활동전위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용어 챙겨가면 돼.
챙겨가지.
챙겨가지. 자, 마이너스 70mV는 휴지전위, 플러스 30mV는 탈분극의 막전위 최대값, 그리고 올라간 양만큼이 활동전위.
예. 예. 활동전이
오케이, 용어가지. 자, 그럼 우리가 분극 배우고 탈분극 배웠다. 마지막으로 재분극 배우면 여기 끝. 생각보다 별거 없지.
별거 없습니다.
재분극. 자, 다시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지겹지만 또 그림을 그려야 돼. 자, 펌프다. 나트륨 어떻게 되고 있어? 항상 유출되고 있고, 칼륨은 항상 유입되고 있고, 안 써도 되지만 나트륨 이온은 앞에서 나트륨 이온이 막 대량으로 들어왔다고 하지만 그래도 여기 밖이 많다는 거.
나갑니다. 유입됩니다.
왜? 통로의 이동 방법은 확산이니까. 확산인 이상 절대 이 농도가 바뀔 순 없어. 이건 너도 이해 갈 거야, 솔직히.
예.
누구나 다 이해 가, 지금. 자, 이거 칼륨이 많은 거고. 자, 여기서는 늘 이렇게 들어오고 있었고, 여기서는 늘 나가고 있었는데, 자, 이거 쓸게요, 그래도. 아이고. 아까 상황이 뭐였어? 얘가 열려가지고 대량으로 콸콸콸 쏟아진 거잖아.
예.
그런데 재분극 상태가 뭐냐면 막전위가 최대값에 도달했어. 아까 최대값이 몇이라고 했어? 플러스 30mV지.
예.
최대값에 도달하잖아? 그럼 얘가 열려있던 놈이 급격하게 닫혀.
닫힘 있고.
정신 차리고 바로 원래대로 돌아가. 얘가 뭐였어?
예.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통로인 거야. 그래서 막전위가 최대값에 도달하면 나트륨 통로가 닫혀. 그럼 여기로 더 이상은 이제 대량 유입이 안 되는 거겠네.
예.
그러면서 뭐가 열리겠어? 얘가 열리는 거야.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칼륨 통로가 열려버려.
열림 있고.
나트륨 통로가 닫히면 얘가 열려.
예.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긴 한데, 자, 얘가 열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나갑니다.
칼륨 이온이 대량으로 유출된다. 칼륨 이온이 대량으로 유출이 된다. 이걸 왜 할까를 생각해봐야 돼, 우리는. 이 상황 자체를 이해하기 전에 이걸 왜 할까? 칼륨이 유출이 되면 뉴런 내부에 어떻게 되겠어? 양이온이 줄어들겠지.
예.
자, 지금 우리는 항상 막전위를 기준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내부 빼기 외부였는데 탈분극 상태에서는 막전위가 최대값이 플러스 30까지 갔어. 그 말은 내부에 양이온이 너무 많았어요. 이걸 의미하잖아.
예.
이걸 빼주는 거야, 그냥. 내부에 있는 양이온을 뺄 건데 들어온 나트륨으로 빼는 게 아니라 칼륨이온, 엄한 칼륨이온을 가지고 빼주는 거지. 어쨌든 전위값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얘가 열려버리는 거야. 이해되니 지금?
이해됩니다.
이해되지? 그럼 칼륨 유출에 의해서 뉴런 내부의 양이온이 줄어드는 거고, 뉴런 내부의 양이온이 감소를 해요.
예.
그러면 외부는 상대적으로 그만큼 증가를 하는 거고, 내부 빼기 외부 값은 어떻게 되겠어?
낮아집니다.
감소하겠지. 요번엔 바로 됐네. 그래서 막전위 최고점 이후 막전위가 낮아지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재분극.
재분극이라고 한다.
자, 여기 좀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막전위가 탈분극으로 인해 최고점에 이르면 나트륨 통로는 빠르게 닫히고 나트륨의 유입량은 당연히 줄어들게 되겠고, 그러면서 칼륨 통로가 열려. 그래서 칼륨이 세포 안에서 밖으로 확산이 된다. 이 과정은 양이온이 줄어드는 과정이고, 뉴런막 내부에 양이온이 줄어드는 과정이고, 그 결과 막전위 값이 하강하게 됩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 네, 여기서 좀 추가적으로 알게 과분극이란 게 있어.
예.
과하다는 거였거든. <laughs> 예, 돌아가고 싶은 건 알겠는데 좀 과하면 과분극이라고 해.
과음이고. 예.
얘가 칼륨 통로가 열려가지고 칼륨 이온이 유출이 되잖아. 그럼 내부의 양이온이 줄어들게 되는 거지.
예.
내부 빼기 외부 값이 감소를 하게 되는 건데, 근데 조금 무리하게 내보내가지고 그 휴지 전위가 마이너스 70mV 했잖아.
예.
이것보다 더 낮아지는 현상을 과분극이라고 해.
알겠습니다.
과분극일 때 막전위 값은 마이너스 80mV이고, 왜 이렇게까지 낮아지냐면 그냥 칼륨 통로가 느리게 닫혀서요.
예.
얘는 빨라. 나트륨 통로는. 봐봐. 막전위 최고점에 도달했으면 오씨 안되겠다 하면서 닫혀버린다고. 근데 칼륨 통로는 이제 거의 휴지전위에 도달한 거야. 마이너스 70이 됐어. 그럼 닫혀야 되잖아 빠르게. 근데 얘 좀 느려. 이러면서 닫혀.
알겠습니다.
마이너스 70이 닫아야 되는데 이러면서 닫혀. 그러다 보면 더 나가는 게 있겠지. 그럼 막전위 값은 마이너스 70mV보다 조금 더 낮은 마이너스 80mV 정도가 된다.
예.
이건 특수한 상황이고 문제에서는 보통 표시를 해놓을 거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과분극이구나 이 정도만 알고 내려가면 돼.
알겠습니다.
자, 지금 분극, 탈분극, 재분극을, 아니, 분극, 탈분극, 재분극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마지막으로 여기를 정리하면서 이제 그 오늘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자, 지겨운 우리 펌프씨. 펌프는 항상 나트륨 이온을 밖으로 유출시키고 있는 거예요.
유출.
칼륨 이온은 항상 유입시키고 있는 거예요.
유입.
나트륨 이온은 언제나 세포막 외부가 많았어요. 자, 칼륨 이온은 언제나 세포막 내부가 많았어요. 자, 항상 열려져 있는 통로를 통해서 나트륨은 항상 유입되고 있어요.
유입.
항상 열려져 있는 칼륨 통로를 통해서 칼륨 이온은 항상 유출되고 있어요.
유출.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이건 변하지 않아. 그런데 뭐가 변하는 거야? 분극, 재분극일 때마다 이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이온 통로들이 달라진다고. 자, 먼저 우리가 분극 상태일 때 보자. 여기가 분극이거든? 자, 여기가 분극이야.
예.
지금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70이지. 이 값을 우리가 휴지전위라고 불렀다.
휴지 전이.
휴지전위고 분극일 때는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70이야. 자극을 받지 않아서 평온한 상태인데, 자, 그럼 여기에 자극을 준 거지, 지금. 여기에 뭘 한 거야, 내가? 자극을 줘버린 거야.
자극.
자극을 주게 되면 그 부위에 나트륨 통로가 열려버리겠지, 이렇게.
예.
그러면 나트륨이 유입이 된다고. 콸콸콸 유입이 돼. 콸콸콸 유입이 돼서 여기다 또 적어놔야겠다. 항상 막전위 기준이니까 내부 빼기 외부예요, 막전위 값은.
예.
그러면 세포막 내부에 양이온수가 느는 건 맞죠. 어쨌든 외부에 있는 나트륨이 들어오니까.
맞습니다.
그럼 내부에 있는
예. 증거.
양이온수가 증가를 하니까 이 내부 빼기 외부 값은 어떻게 될까? 전체 값은 증가하게 된다고.
커집니다.
이게 증가하는 게 여기야, 그래프 보면. 자, 증가를 하죠. 막전위 값이 증가를 하는데 여기 실선 도착했네. 이게 바로 말로만 들었던 역치전이.
역시 전이.
이게 마지막에 이제 퍼즐이 다 맞춰져. 역치전인데, 자, 이 값을 넘어가면 막전위 값이 어떻게 된다고 했어?
막 들어갑니다.
막 들어간다고. 이 값을 지금 넘어갔자. 넘어가는 순간 여기 있던 수많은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힌 나트륨 통로들이 일제히 열려.
자, 그러면 진짜 말로 표현하지 못할 만큼 대량 유입이 일어난다. 자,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자극을 주고 나서 나트륨 찔끔찔끔 들어올 때도 어쨌든 막전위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양이온이 들어오기 때문에 막전위가 상승했지. 그러면 일단 탈분극이야.
예.
분극이 탈했잖아. 그런데 탈분극 중에서도 이제 막전위 상승이 역치 전위를 넘어가게 되면 나트륨 이온이 대량으로 유입되는 구간이 이제 오게 된다고. 바로 여기죠. 그래서 세포막 내부의 양이온이 아예 많아져 버려. 외부보다. 양의 값까지 갖게 되고 그 최고값은 보통 플러스 30mV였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되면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나트륨 통로가 정신을 차리는 거지.
문 닫습니다.
문 닫는다 바로. 안 돼 이러면서 대량 유입이고 자시고 지금 막전위 값이 플러스 30보다 더 넘어가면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닫아버려. 닫아버린다고. 여길 닫아버리고 나서 이제는 그 막전위 값이 원래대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예.
마이너스 70이 원래 정상이니까. 어떻게 하겠어? 이 칼륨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칼륨 통로가 열려버린다고. 자, 그럼 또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막 빠져나갑니다.
막 빠져나가겠지. 칼륨 이온이 대량 유출됩니다. 자, 그럼 이러면 이해가 될까?
예.
이해가 되면서 이제 이 상황까지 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 외부, 내부가 있는데 내부에 있는 양이온수는 어떻게 돼?
감사합니다.
양이온수는 감소하고 외부에 있는 양이온수는 증가하게 되지.
예.
그럼 전체는 내부 빼기 외부는, 자, 감사합니다.
예.
<laughs> 감소하게 돼서 어떻게 돼? 막전위가 실제로 이렇게 내려오네. 신기하지? 신기하게 내려오는데 봐.
신기합니다.
자, 신기하게 내려오는데 아까 말했던 거 또 나왔어. 여기쯤에서 멈춰야 되는데 칼륨 통로가 멍청하다고 했지.
예. 예.
느리다고 했지. 그래서 어떻게 더 나가버려서 이렇게 더 내려오는 마이너스 80 정도에 쭉 내려오면 이 정도거든요.
과분극.
여기 지점이 그러면 과분극 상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이거는 곧 이렇게 회복이 돼서, 아, 여긴 재분극을 안 써놨네요. 재분극이고 여기 이후로는 뭐가 되겠어요? 다시 평온한 분극 상태다.
분극.
자, 그럼 여기서 또 정상적으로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또다시 의문이 생깁니다.
예. 생깁니까?
생기죠. 무슨 의문이 생기냐면, 자, 얘는 이제 끝났어요. 상황 끝났어. 얘 닫혔어요. 분극이니까. 근데 이 분극이 좀 뭔가 이상해요. 센세 좀 이상합니다. 왜? 왜 이상해? 했더니 얘도 닫힌 거. 아니, 지금 전위값은 그럴 것 같은데요. 양이, 그 이온들이 이동하니까. 근데 여기 안에 나트륨 이온이 엄청 많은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들어온 거 얘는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리고 바깥에는 칼륨 이온이 많은 거 아닙니까, 센세? 이럴 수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건 어떻게 정리될까요?
펌프.
이게 그래서 펌프인 거야. 좀 잘했는데 지금? 그래서 펌프가 세포막 내부, 외부의 농도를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과분극 상태에서 정상적인 분극으로 돌아올 때 이게 누가 제일 활약하겠습니까? 펌프. 펌프 친구가 여기서 많이 들어왔던 나트륨 친구들을 밖으로 빼주고 있는 거야, 항상.
펌프.
그래서 자, 외부에 많은 우리 칼륨 친구들 누가 안으로 들여보내줘요?
예. 펌프.
펌프가 이렇게 들여보내준다고요. 자, 이러면 진짜 모든 게 다 이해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갔습니다.
이해가 갔어요. 이 그래프까지, 막전위 변화 그래프까지 보면 완벽하게 지금 이해가 가는 거예요. 분극, 탈분극, 재분극. 이 흥분의 전도 과정은 사실 별거 없었던 거죠.
총 정리할 겸 마지막으로 이거 복습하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자, 별거 없습니다. 휴지막 전이라고 써져 있는데 휴지전인 거고, 이건 옛날 자료라서 플러스 35가 돼 있는데 플러스 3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휴지전이고 자극을 줬어요.
알겠습니다.
자극을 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나트륨 통로가 열리게 되면서 나트륨 이온이 유입되고, 그럼 세포막 내부에 양이온이 많아지니까 내부 빼기 외부가 막전이잖아요.
예. 막전이가 상승합니다.
이게 상승하게 되죠. 그럼 상승하게 되다가, 자, 상승하다가 지금 여기 역치전이가 있네요. 이 역치전이를 넘어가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
예. 막 들어갑니다.
그냥 자극에 의해서 열렸다 닫히는 나트륨 통로들이 다 열려버려, 죄다. 그래가지고 대량으로 유입이 됩니다. 어디까지? 막전위가 대략 플러스 30 정도까지.
예.
세포막 내부의 양이 더 많아지는 거죠, 외부보다. 그러니까. 근데 이때가 되면 나트륨 통로가 닫힙니다, 갑자기. 이제 더 이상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닫혀요. 닫히게 되면서 칼륨 통로가 이제 열려가지고 칼륨 이온들을 밖으로 빼주는 거죠. 왜 빼주겠어요? 막전위 값을 원래대로 돌리려고. 자, 칼륨 통로에 의해서 그 칼륨 이온들이 대량으로 유출이 되면 내부 빼기 외부인데 외부의 양이온이 많아지고 내부는 줄어드는 거니까 이제는 바뀌죠. 막전위 값이.
감사합니다.
막전위 값이 하강하게 된다고. 그게 재분극. 쭉 떨어지는데 여기쯤에서 멈추면 좋겠지만 칼륨 통로가 좀 느리기 때문에 느리게 닫혀가지고 과분극 상태까지 갈 수도 있고요. 만약 가면 그때는 마이너스 80mV고 마이너스 80mV에서 이제 다시 분극으로, 완벽한 분극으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 펌프 친구의 작용이 필요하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펌프가 세포막 내부 외부의 이온 농도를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 거구나. 아, 그래서 에너지를 써가면서까지 이온들을 이렇게 이동시켜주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3번은 이제 분극이겠죠. 당연히 안 써도. 얘는 탈분극이고 얘는 재분극입니다. 옆에 써져 있는 말들 이제 그냥 보면서 복습하시면 되는 거고, 이 정도면 진짜 자세하게 얘기를 해줬다고 생각을 해요. 이번 시간까지 한 게 흥분의 전도 파트에서 가장 메인인 흥분의 전도 과정이었고, 처음에 흥분의 발생부터 막전위 개념, 뉴런막의 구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극, 탈분극, 재분극까지 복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이제 체화를 해야지 자기게 됩니다. 외울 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너도 다 외울 수 있겠지?
다 가능합니다.
개념을 이해하면 외울 수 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흥분의 전도와 전달 이제 심화 파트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